저는 오늘 강서구 청년들에게 두 가지만 호소하려고 합니다. 청년의 첫 번째 특징, 실용적이라는 것입니다. 복잡한 정치 논리가 아니라 우리 화곡동에 사는 신혼부부들, 그리고 마곡에 사는 출퇴근하는 직장인하는 청년들, 여러분에게 필요한 것은 도로를 깨끗하게 만들고 학교를 짓고 친구들에게 나 강서구 산다 말했을 때 폼나게 만드는 그 실용주의 아닙니까? 청년의 두 번째 특징, 마지막 특징, 자존심입니다. 우리 청년들 돈은 없어도 가오는 있습니다. 우리가 돈이 없지 가오가 없냐? 우리 청년들의 마음을 관통하는 영화 대사입니다. 여러분, 중범죄자 따라서 재판장 들락거리며 수발드는 구청장을 보시겠습니까? 아니면 원할 때 언제든 국민의힘 당사, 당대표실, 서울시장실, 대통령실 찾아가서 강서구 청년들의 요구사항을 당당하게 전달할 수 있는 구청장을 보시겠습니까? 적어도 중범죄자 수발드는 구청장이 강서구 청년들을 배신해서는 안 된다는 그 자존심을 우리 강서구의 선배님들과 청년들이 지켜주실 거라 생각합니다. 김태우 감사합니다.